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영강TV 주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게임 방송을 좀 하게 됐는데요. 원래 살짝 얼굴 보여주는 편인데 지금은 제가 안 씻고 그래갖고 방송하는 것 같고 그냥 게임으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즘 살짝 유행인 의지의 히어로를 해볼 건데요. 지금 이게 로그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양보를 위해서 빠르게 로그인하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 의지의 히어로를 다 로그인 했는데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선나이트라고 하는 애인데, 얘가 무기를 가지면 무기가 이렇게 황금 색깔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일게요. 아, 렉 걸렸습니다. 원래 렉 걸리면 이래요. 이번에 해적맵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금이 아주 신나죠? 오케이, 플레이로 해주고. 아, 왜 렉이 걸려죠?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진짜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빡쳐요. 뭐야, 이런 게 어딨어. 아, 렉 좀 걸리지 말아라. 지금 와이파이가 아주 잘 되거든요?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몇 번을 해야 이게 잘 돼요. 근데 이게 잘 되는 이유가 오래 해서 그렇거든요. 아, 이거 해적이 걸렸긴 걸렸는데 먹을 돈이 없는데. 제가 지금, 아, 나 괜찮습니다. 영상 안 봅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는 왼손의 법칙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섯. 얘는 수량이라고 아까 일반 상자에서 뽑은 건데요. 살짝 디테일이 좀 납니다. 저는 얘가 멋있어하고 얘로 오늘 방송은 얘로 하겠습니다. 보다 이렇게 앞에 괜찮아. 육지맵으로 하자. 네, 육지맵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 말고도 다른 애가 있는데, 이번에는 해적맵이 출시되면서 얘네 4명이 출시되었어요. 룰프, 해올선장, 붉은 수염, 상어투구까지요. 근데 제가 지금 상어투구하고 붉은 수염밖에 없어갖고 일단 붉은 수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도와주는 애들이 있는데 테스트 헬멧 한번 쓰도록 하지. 벌루. 아! 아, 어? 테스트 헬멧, 테스트 헬멧. 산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산타는 갈 때마다 눈이 내려요. 아마 에픽일걸요. 오케이, 실드 하나 먹. 그리고 얘네를 죽이면 눈 내리는 것보다 선물로 변합니다. 오케이, 로켓 많아졌어. 가자, 가자, 가자. 다 한 번 남았지만 한 번은 강하게 갈 겁니다. 아! 오, 한 번 더네? 몇 번까지? 그렇다고 죽을 수 없어. 갑니다. 터트려주고, 선물 상자, 오케이. 네, 사실 잘 됐어요, 붉은 수염. 이게 제가 원래 손이 안 풀려요. 오래 하다 보면은 잘 되는데, 오래 안 하다 보면은 잘 안 됩니다. 천천히 좀 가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이게 제가 확인해봤는데 가면서 주먹 모양이 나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꿀팁이 있죠. 한 번에 왜 안 돼? 왜 안 되는 걸로다가, 아이씨. 아깐 안 됐는데 왜 지금 되지? 어? 뭐죠? 저 이거 처음 봤는데? 오. 공중 그런 데인가? 아! 따. 영상 보고 있습니다. 이따 봐요. 자, 부활을 하고 왔습니다. 좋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부숴주고. 홍차 한 면이 지나갔을 때, 이때 폭탄 하나도 안 건드려주고 하죠. 이거 칼이 살짝 도마칼 같네요. 오케이. 얘는 계속 찔러줍니다. 밀어, 밀어, 밀어. 제가 언제 얘 때문에 같이 또 떨어지는 적이 있어요. 그때가 아마 로켓으로 죽였을 때였거든요. 오케이, 가라. 가라. 애매할 때는 쉴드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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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무슨, 토끼, 토끼, 뚝배기, 아. 예, 최고 점수 137인 걸로다가 마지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상어투구. 얘는 검이 없는 대신에 플레일이 일반 플레일이 아니라 살짝 해저의 갈고리? 그렇게 되어 있어요. 오케이. 보셨죠? 이렇게 갈고리로 되어 있어요. 이거 순서대로 있네. 오케이. 한번 지옥 갔다 오겠습니다. 지옥은요, 마지막쯤에 무기하고 돈 상자가 있어요. 오. 안 돼! 큰일 날 뻔했습니다.
좋아요. 여기는 이제 용암이 지나간 후에다. 여기는 돈 다 모아줍니다. 이렇게 박스가 많을 때는 돈을 안 모을 수가 없어요. 저기 떨어지면 부딪힐까? 오케이. 여기서는 딱 내려갔을 때, 아, 잠깐만. 왜 얘가 있냐? 오! 성공했습니다. 게다가 물이야! 나 왜 이제 봤지? 물로 됐어요. 저 여태까지 이 물로 된, 이거는 아예 못 봤는데? 수가 늘어날수록 점점 더 그러는 건가? 그런가 보다. 아, 그럼 아마 룰프도 하얀 색깔인데 점점 가다가 파란 색깔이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닌가? 아, 잠만. 네, 빨리 영상 보고 있습니다. 자, 다시 영상 보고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또 이게 있네? 제가 아까 타워 레벨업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dragon shield가 추가가 되면서 이게 또 생겼나봐요. 이게 뭐지? Dragon shield 언제 나오지? 아, 잠깐만, 아! 괜찮습니다. 저희가 한 번의 실패라는 두 번의 실수는 없습니다. 에이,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이해가 되는 걸로다가 아, 죄송합니다. 여기는 얘 등에 올라타서가 아니라 지옥에 가서 무기 좀 더 랩 먹고 오겠습니다. 아, 안 돼! 영상 또 보고 올게요. 뭐야?